콩가루로 넣으셔도 되고 날콩가루로 넣으셔도 되고, 그런데 이제 그게 준비되어 있지 않으시면. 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여름이고 입맛도 없고 해서 제가 간된장 비빔밥을 하려고 그러는데 참치를 이용해서 오늘 한번 해볼 거예요. 재료는 표고버섯이랑 양파랑 제가 이제 호박을 준비했는데 식성에 따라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 감자도 추가하셔도 되고요. 표고를 큐브 모양으로 좀 쓸 거예요. 이렇게 표고를 넣으면은 맛도 쫄깃쫄깃하지만 천연 조미료잖아요. 그러니까 된장국 끓였을 때 굉장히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정도 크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이제 표고 보면 요 밑둥 있죠. 요 밑둥 요것도 좀 질기긴 하지만 요거를 이렇게 좀 갈라서 요것도 사용하셔요. 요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양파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썰어 주시고요. 이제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요. 그래야지 국물도 맛있고 빡빡해야지 드실 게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호박도 씨가 있으면 빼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요새 별로 씨가 없더라고요. 제가 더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멸치인데 멸치를 갖다가 그냥 사용하시면 비린내가 나니까 펼쳐갖고 전자레인지에다 1분 정도 돌리면은 이제 잡내가 다 날아가요. 비린내가. 그래서 바삭하게 되면 손으로 이렇게 부러뜨리시면 돼요. 큰 멸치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볶은 멸치 사용하셔도 되는데 큰 멸치는 또 이렇게 멸치 냄새가 강하게 날 수 있으니까 볶은 멸치 사용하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시고, 또 하나 준비한 게 있는데 제가 이제 두부를 이거는 냉동에 한번 얼려봤어요. 얼려봐서 한번 제가 해 먹어보니까 이렇게 이제 수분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요 사이에 이렇게 누르시면 수분이 다 빠져요. 그래갖고 요 사이에 스펀지처럼 이렇게 숭숭숭숭 뚫려 있기 때문에 이 속에 간이 굉장히 잘 배더라고요. 그리고 좀 드셨을 때 쫄깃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꼭 유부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혹시 이제 이게 좀 싫으실 수 있으면 그냥 일반 생두부로 사용하시면 되고, 두부를 구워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재료 손질은 다 끝났으니까 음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 한 캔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참치 기름을 요 캔 뚜껑으로 해갖고 여기다 다 넣으세요.
꼭지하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 기름에다가 이게 대파 제가 거의 한 대 들어갔어요. 한 대를 넣고 그다음에 간마늘 2분의 1 숟갈을 넣고 이렇게 볶으세요. 파 냄새가 너무 맛있게 올라오네요. 이제 파가 이제 볶아졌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된장을 넣을 텐데 된장이 3스푼이에요. 된장 3스푼이면 고추장은 1스푼 넣을 거예요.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이렇게 잘 볶아졌어요. 그러면 아까 참치 기름 빼놓은 거 이걸 넣으셔서 참치를 잘게 이제 부숴주세요. 참치가 이렇게 뭉쳐다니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잘게 잘게 부숴주세요. 으깨듯이 이렇게. 그리고 이게 맹물이거든요. 맹물 한 스푼 넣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준비한 멸치, 그리고 저희가 썰어 놓은 이 채소들 다 넣을 거예요. 아까 제가 재료 소개할 때 좀 빼먹었는데 여기 청양고추가 2개가 들어가요. 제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를. 지금 빡빡한 것 같아도 이게 이제 수분이잖아, 거의 다요. 그 채소 때문에 조금 끓이다 보면 수분이 굉장히 흥건히 올라와요. 좀 끓여 볼게요. 아까 제가 청양고추 빠뜨려서 그 청양고추도 추가 했어요. 청양고추 한 2개 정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콩가루로 넣으셔도 되고 날콩가루로 넣으셔도 되고, 그런데 이제 그게 준비되어 있지 않으시면 요새 여름이니까 미숫가루가 집에 많으실 거예요. 이것도 곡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조금 묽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짠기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한 이렇게 한 2스푼 정도 넣으니까 굉장히 구수하고 맛있더라고요. 제가 빡빡해져요. 빡빡해지면서 뭐라고, 그러니까 된장 맛도 조금 약하면서 굉장히 비벼 드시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셔서 벌써 눈에 보이게도 빡빡해졌죠. 그리고 이제 두부를 넣으시면 돼요. 두부는 이제 기호에 따라 이렇게 생두부나 아까 얼음 두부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얼음 두부 넣을게요. 그리고 이게 맛이 좋더라고요. 이 상태로 드시기는 좀 그러니까 뚝배기에다 제가 덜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바글바글 끓여 갖고 비벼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간된장이 드시다가 좀 남으실 수 있을 거예요. 남으시면은 그냥 일반 해물육수 같은 거 조금 이렇게 추가하셔 갖고 끓여 드시면 또 된장찌개가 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해서 맛있게 먹었는데 구독자님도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